모캡 리허설 풀어드릴게요. 이십 대 이미 몸으로 말해요 찍으러 갔었음. 그래서 갑자기 드라군을 하게 됐음. 그날 이후로 회사분들과 낯을 가리지 않게 되었어요. 이거 하라고요? 네. 미친 사람이라니! 아무튼 막내 띠용이는 처음이었음. 그래서 제가 언니답게 많이 챙겨줬죠. 왜 웃어? 왜 웃어? 왜 웃냐고? 왜 웃냐고? 왜 웃냐고? 왜 웃냐고? 나 셋째인데 왜 나한테 그러는데? 그래서 갔는데 막내한테서 요구르트 냄새가 났음. 헤어 오일인지 스프레이인지 거기서 나오는 향인 것 같아. 디용이가 와 머리 감은 막내다 이러는 거야. 그래서 그게 무슨 말이니? 그러고 막내가 나를 자꾸만 안았어요. 두근. 우리 어제 간접 키쭈함. 내가 먹던 아이스 캐모마일 빨대로 막내가 마심. 부크. 모캡 의상에서 유이 냄새가 난다고요? 맞아. 내 향이 나니? 그 막내가 내 냄새 되게 좋아해. 멤버들 다 내 냄새 좋대요? 나 막내가 이야기한 거밖에 몰라. 김막내는 <laughs> 내 냄새 개 좋아함. 걔는 걔는 진짜 내 냄새 개 좋아함. 언제도 무진장 많이 많이 껴안아줬음. 이건 너무 숭하니까 지우도록 할게요.